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. 제가 또 다섯 가지로 하나하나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다섯 번째로 시편이에요. 시편. 어, 우리 시편, 성경의 시편 얘기예요. 시편에도 다섯 가지 형태가 나와 있어요. 첫 번째, 반복형. 시를 쓸 때 반복형으로 시편을 썼어요. 시편 사십구 편 일 절. 이건 안 적어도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집에 가가지고 지금 강의한 걸 그대로 해가지고 요약해서 이메일로 붙여드릴 테니까 그거 복사해서 하나씩 나눠드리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두 번째, 대구형의 대구. 네, 대구, 구, 대, 예, 대, 같이 대구 이렇게.
대화하는.
어, 어, 대구. 시편 일 편 오 절이에요. 그 다음에는 종합형이 있어요. 종합형. 시편 오십오 편 육 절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점층형. 점층형이 있어요. 여기에 시편 오십오 편 십삼 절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계속형이 있어요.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기록되어 있어요. 성경을 읽어드립니다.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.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하는 것은 반복형이에요. 대꾸형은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. 의인과 죄인 대꾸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편 오십오 편 육 절에 종합형이 나와요. 만일 내가 날개가 있다면 비둘기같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. 이게 종합형이에요. 그 다음에 점층형 시편 오십오 편 십삼 절에 그는 곧 여호와 나의 동료, 나의 친구요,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. 뭐 비슷한 친구나 친우나 동료나 비슷한 것, 이거를 반복해서 계속 말하는데 이거 말하는 거예요. 이 종합형.
그 다음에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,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어찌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, 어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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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서 계속하는 거예요. 이런 계속형이에요. 이런 다섯 가지 시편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시문이 있어요. 시문, 문학, 시문학이, 시도 문학이 되는 거예요. 그 시문학에, 문, 문학에는 예, 중요한 것이 있어요.